가수 장민호님이 출연하시는 골프왕 쓰리 관련해 놀라운 소식이 전해져 화제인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이 또다시 고정 출연을 확정지은 티비조선 스포츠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골프왕 쓰리. 이러한 골프왕 쓰리의 첫방송 날짜와 시간이 드디어 확정되어 티비조선의 편성표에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골프왕 쓰리의 첫방송은 이번주 사월 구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 분으로 확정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티비조선 편성표에도 올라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골프왕 쓰리의 첫방송 날짜와 시간은 확실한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 장민호님이 출연하시는 골프왕 쓰리가 이번주 토요일로 성큼 다가온 것인데요. 너무나 기대됩니다. 다행히 골프왕 쓰리 방송 시간도 저녁 시간대이기 때문에 시청하기 아주 좋은 시간대로 보이는데요. 이번 골프왕 쓰리에서도 장민호님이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실지 벌써부터 너무 기대되기도 하죠. 하오니 이제 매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 분은 티비조선에서 골프왕 쓰리 본방사수 하시는 거 다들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